고민에 고민을 하지 마세요. 고민을 하지 마시고 막 올라가 있어요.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안녕하세요. 약초보살입니다. 자, 21년도 신년이잖아요. 신축년. 다 1월 달서부터 운세를 알려드릴게요. 자, 26 쥐띠분. 자, 한 달입니다. 1월달 한 달 어떻게 지내는지 일러드릴게요. 자, 고민 끝에 일자리나 뭔가가 성취가 된다 그래요. 좋은 소식이 들린다는 소리가 나오고, 자, 본인이 한 가지를 가려고 그러는데 두 가지 세 가지 길이 있어요. 고민을 하지 마세요. 본인이 내키는 대로만 가시면 돼요. 취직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취직을 여기저기에서 연락이 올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누구하고 같이 손잡고 뭐를 하자고 할 때 할 수도 있어요. 그거에 고민이 많을 수도 있어요. 근데 고민 같은 건 하지 마세요. 본인들한테는 다 좋아요. 1월 달에는. 고민에 고민을 하지 마세요. 고민을 하지 마시고 다 좋으니까 1월 달 한 달에는 진짜 활기차게 활기차게 나갈 수가 있으니까 너무 자신감에 쪼그려 있지 마시고 자신감을 갖고 화이팅 하세요. 자, 마지막 제가 한 장을 더 뽑아 보겠습니다. 자, 봐봐요. 고민 같은 거 하지 말라고 나오시죠? 내 갈 길은 내가 선택하는 거예요. 알겠죠? 이제 36 쥐띠분 갑자생. 자, 바쁘게 바쁘게 움직인다는 소리가 나와요. 바쁘게 바쁘게. 뭔가 모르게 성취도 없지만 바쁘게 바쁘게 움직인다는 소리가 나오고 전쟁 아닌 전쟁을 치른다는 소리가 나오는데 1월달 중순께 가면 진짜 좋은 결과가 나온다고 해요. 응? 자, 보셨죠? 여기 여기 여기는 다 안 좋아요. 안 좋게 나왔었죠? 근데 중순께 가다 보면은 괜찮아요. 괜찮고 마지막 한 장, 오, 너무너무 좋네요. 내가 만족하지 않을까? 내가 성취감이 없을까? 그런 생각 절대 하지 마세요. 성취감이 있어요. 진짜 바쁘게 바쁘게 움직여요. 1월 달서부터는. 이동수인가 있는 분들은 무슨 이동수냐면 직장에서 진급이 되거나 뭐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고 다른 부서로 옮길 수가 있어요. 그게 이동수거든요. 그리고 내가 지금 원하는 게 장사야. 장사 같은 거 하시려고 마음먹은 사람 코로나 때문에 걱정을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봤을 때는 3, 4월 달이면 이 코로나도 좀 잠재워질 것 같아요. 잠재워질 것 같으니까 우리 사람들이 조금만 조심하면 이거 빨리 없어져요. 코로나가. 하지만 본인들이 노력을 하지 않고 남 생각하지 않고 본인만 생각하면 안 되고 남 생각 먼저 하다 보면 이 코로나도 되게 빨리 가거든요. 그거 명심하시고 장사를 하시려고 준비 중이신 분들은 하세요. 괜찮으니까. 알겠죠? 임자생 쥐띠분들, 내가 미리 한번 뽑아봤거든요. 오, 진짜 너무너무 좋으신데요. 자, 올해 그러니까 21년도서부터는 쥐띠분들 운이 진짜 막 올라가 있어요. 진짜 올라가 있지만, 자, 카드를 보세요. 카드에 나쁜 게 한 개도 없어요. 너무너무 좋아요. 지금부터 시작을 하셔요. 뭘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진짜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진짜 뭐 장사를 하겠다나 뭘 하고 싶어서 창업을 하고 하시려고 하는 분들 진짜 끝내줘요. 킹의 자리까지 올라가셔요. 1월달이 첫 스타트잖아요. 그러니까 첫 스타트부터 진짜 발전을 팍 해버리세요. 밟으세요. 140이든 150이든 160이든 팍팍팍팍 밟아보세요. 진짜 끝내주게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50 임자생들이 이제 피기 시작을 하네요. 피기 시작을 하니까 하려고 했던 걸 모든 걸 부동산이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시작을 하세요. 괜찮으니까. 자, 60들 임자생들 작년에는 좋았다가 중반에 가서 좀 안 좋았죠. 안 좋다가 아, 이제 언제 또 다시 일어나나 이렇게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근데 지금부터예요. 1월 달부터 이렇게 안 좋은 게 이렇게 나와요. 첫 해부터. 근데 이게 아직까지 20년에 대한 그게 아직까지 남아있잖아요. 20년도에 그게요. 아직까지 운명이 아직 안 갔잖아요. 그죠? 근데 이건 다 무시해버리세요. 안 좋은 거는 다 무시해버리고 진짜 괜찮을 거라 생각을 해요. 저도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갈게요. 지금까지는 싸우고 사람들하고 뭐 안 좋은 일, 뭐 내가 사업하는데 안 좋다, 뭐 어쩌다, 그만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실 거예요. 솔직히 말해서. 근데 1월 달서부터는 진짜 괜찮다는 소리가 나와요. 1월 달부터는. 자, 내가 진짜 성취하는 거는 1월 달부터래요. 응? 1월 달부터 크게 올라간다는 소리가 나오니까 너무 걱정하지 뭐 1월 달서부터는 진짜 새 출발한다 생각을 하시고 지금부터 시작이라 생각을 하세요. 아직까지 뭐 코로나 때문에 진짜 다들 힘들어 하시잖아요. 근데 죽는 사람들은 죽어요. 진짜 솔직히 말해서. 근데 살아남는 사람들은 자기가 끈기가 있으면 진짜 살아나요. 그것만 알아두시면 돼요. 알겠죠? 응. 자, 74살 무자생 쥐띠분들, 자, 나이가 이랬다고 해서 내가 청춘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많아요. 그죠? 근데 아직까지 이팔 청춘이에요. 내가 봤을 때는. 자, 가족 간에서 갈등이 좀 있었어요. 어? 가족 간에 갈등이 있는데 내가 대장인 대장이지만 휘둘러야 되는데 휘둘리지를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다 왕의 자리예요. 내가 우두머리야. 우두머리인데 처음에는 내가 휘둘리지를 못했어. 근데 이제는 딱 본인이 판단을 해서 딱딱딱딱 결정을 해갖고 나갈 수가 있대요. 그러니까 뭐든지 본인이 판단을 해야 되고 본인이 결정을 해야 되고 본인이 앞장을 나가야 된다는 소리가 나와요. 그리고 자, 우리 74세 무자생 쥐띠분들 1월 달에는 이렇게 헤쳐나가다 보면 나중에는 이렇게 금전이 쌓인다는 소리가 나와요. 응? 그러니까 너무 좌절하지 마세요. 다들 힘들었잖아요. 2020년도에는 진짜 누구 하나 없고 없이 힘들었잖아요. 힘들었는데 이제부터는 괜찮다는 소리가 나오니까 진짜 열심히 열심히 하다 보면은 나한테 성과는 오니까 너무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자, 내 마음속에 빌다 보면은 내가 원하는 대로 다 돼요. 그죠? 그러니까 그거 하나만 믿고 그리고 가시면 돼요. 좌절하지 마시고 주저앉지도 마시고 하세요. 2021년도 초에는 괜찮으니까 시작을 할 때 자신 있게 뭐를 하든지 다 자신 있게 그렇게만 하고 나가시면 돼요. 알겠죠? 쥐띠분들 감사합니다.